안녕하세요. 글로벌 아티스트 레슨의 소프라노 전지영입니다. 오늘은 숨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숨이란 노래의 99.9%입니다. 99.9%. 그러므로 노래를 배운다는 것은 숨을 배운 것이라 말할 수 있죠. 숨은 들숨과 날숨이 있죠. 숨이 들어갈 때 그 들숨은 최대한 횡격막을 팽창시키는데 그때 횡격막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상태인가에 따라서 그 마디를 잘 살릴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자, 숨을 들이쉬어 보세요. 그리고 노래할 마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네, 긴 프레이즈는 숨을 잘 들이쉬고 안정감을 가진 포지션 안에서 선율의 레가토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려면 날숨이 노래하면서 어떻게 텐션을 몸에 부대낌 없이 잘 유지하며 컨트롤하는가 하는 데에 집중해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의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레슨실 벽이나 넓은 곳이면 45도 각도 위에 무형의 점이 있다 생각하고 그 점으로 소리가 가는 실타래처럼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시작해 볼까요? 네, 좋았어요. 좋은데 지금 첫 소리가 들어가는 데서 두 번째 소리로 가는데 본인이 어떤 부대낌을 느끼나요?
네, 좀
느끼죠. 자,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리를 내기 전에 숨을 보낼 수 있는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이태리에서는 그걸 sul fiato, fiato가 숨인데 숨 위에 소리를 낸다고 얘기해요. 레, 레, 앞으로 나갈 수 있게끔. 레, 숨이 레, 그 처음에 아착하는 부분을 까지만 해봅시다. 자, 네, 맞아요. 지금 프레이즈는 짧아졌지만 거기에 풀로 들어가는 자기가 느껴지는 전진하는 힘이 있죠. 그 전진한 힘이 레가토의 기본이 돼야 됩니다. 자, 우리가 봤을 때 이 단전이 있는데 단전은 배꼽 밑 3cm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단전에서 뭔가 당겨져 오는 것 같은 느낌 를 생각해 봅시다. 다시 한 번 더. 잘했어요. 어떤가요? 본인이 느끼기에는?
하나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것 같은 그 마치 거미줄 같은 실타래가 쭉 앞으로 지나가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포지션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마치 저 앞에 큰 뱀머리처럼 생각하면 돼요. 그 뱀머리 끝에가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거기까지 실타래처럼 쭉 이어져 가게끔. 다시 한 번만 가봅시다. 네, 그러면 숨이 또 빠지죠. 자, 이것이 굉장히 힘들어요. 가지고 있는 숨을 어떻게 잘 나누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지금 레가토가 초점이 돼야 되니까 레가토 하기 위해서 자기가 쓸 수 있는 숨을 잘 나눠서 분다고 생각을 해요. 뿌로 한번 해봅시다. 시작. 네, 그 압력을 기억해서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잘 나눠서 silenzio까지 지나갈 수 있도록 한 번 더. 잘했습니다. 본인은 어때요?
네, 딱 된 것 같아요.
딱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라인이 생기나요? 이것이 레가토 음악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테크닉의 하나입니다. 하지만 호흡이 기본으로 잘 받쳐주지 않으면 해내기가 쉽지가 않죠. 성악을 입문하는 사람들은 호흡이 견고하지 않으니 음정이 불안하고 한마디 끝으로 가면서 음정이 처지기가 쉽습니다. 그럴 때 끝음정으로 가면서 자기 생각보다 음정이 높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정으로 가는 과정이 쉽게 숨이 빠지는 그리고 처지는 현상이 줄어듭니다. 이번에는 푸치니 오페라 라보헴의 무제타 아리아를 불러보겠습니다.
Quando vedo soletta per la via, la gente sosta e mira. E la bellezza mia, tutta, tutto ricerca in me, ricerca in me da capo a piè. 네, 숨을 잘 나누었을 때, 그래서 들숨에서 80 정도만 안정되게 들이쉬고 첫 소리에 포지션이 높은 상태에서 숨을 잘 나누어서 마지막 음까지 한 점 안으로 끝없이 끊음을 항상 생각보다 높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이 드시나요? 열심히 연습해 보세요. Übung macht Meister.